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마리당 거의 한 이만 원 하는 영덕 대게인데요. 근데 지금 찌기 직전인데 찾아보니까 회로도 먹는다고 그래서 한번 지금 싱싱한 거거든요. 한번 다리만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어우, 이렇게 나오네요. 보통 게는 회로 잘 안 먹는데, 음, 맛있네. <laughs> 자, 이걸 어떻게 잘라야 되나? 삶아서 이게 보시면 수율이 되게 꽉 차 있어 가지고요. 어, 보통 그 영덕 대게 그 딱지 붙는 건 한 구십 퍼센트 된다고 그러는데, 이거는 뻥게랑 다르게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된다고 그럽니다. 지금 물을 좀 넣었다 빼니까 좀 빠지긴 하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뭐 별로 비린맛도 없고, 예. 어, 이런 게 진짜 게맛살이죠. 진정한 게맛살. 물론 이건 뭐 별로 따라 하시는 건 권장하고 싶진 않고요. 영덕 같은 데 가시면 대게회를 판매하는 데도 있다고 그러네요. 예, 몸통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몸통은 그냥 쪄서 먹으려고 그러고, 이걸 뭐라 그럴까? 그 일반적으로 그 새우장, 게장 그런 거 좀 먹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고요. 괜찮네요. 맛은 좀 담담하면서도 약간, 약간 간간하니 느껴지는 정도 같은데. 야, 이거 큰 거 한번 먹어봐야지. 아, 쏙 빠지면 좋을 텐데. 쭉쭉쭉 이쁘게 나라. 오, 쭉 나왔네요. 근데 안에 힘줄만 빠진 것 같고요. 음, 그냥 부드러운 게살. 음, 어우, 맛있다. 예. 예, 또 뭐 방금 받은 거라서 괜찮긴 한데, 음, 뭐 시-, 신선도가 안 좋은 거나 뭐 정체불명의 게 같은 건 안 드시는 게 좋고요. 이거는 지금 영덕 대게에서 바로 받은 거여서 신선하고 <laughs> 괜찮으니까 먹어보는 겁니다. 음, 괜찮다. 나중에 한번 영덕 가면은 영덕 그 대게 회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. 제대로 발라 먹었나? 어우, 그래도 나름 잘 발라 먹었네요. 쭉 빨아 먹은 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먹어야죠.
대게 손질을 하냐고 손을 깨끗하게 씻었고요. 네, 이런 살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무슨 로얄 젤리 같은 느낌? 네, 그냥 그 게장, 뭐 새우살, 뭐 게살 그런 맛, 맛입니다. 좀 독특하네요. 참고하셔서 기회 되시면 영덕 대게회도 한번 드셔보시길 권하겠습니다.